다운스윙 시 오른손에 힘이 잔뜩 들어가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. 글러브 스페셜리스트 그래비트와 함께하는 1분 레슨 허지우 프로입니다. 다운스윙 시 왼손으로 쳐라 라는 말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. 자, 그 이유는 다운스윙을 했을 때 오른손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 엎어치는 스윙이 나올 수가 있고, 또 손목이 일찍 풀리는 캐스팅 또는 임팩트 시 손목이 꺾이는 이 스쿠핑 동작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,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왼손으로만 그립을 잡고 오른손은 그대로 핀 상태로 왼손 옆에 이렇게 갖다 댄 상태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부드럽게 연습 스윙을 해보신 다음에 실제로 공을 쳐보실 건데요. 자, 이렇게 해보시면은 처음에는 공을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쉬우실 거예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왼손으로 그립을 잡고 오른손을 핀 상태로 자, 천천히 이렇게 공을 쳐보시면요, 오른손에 힘을 빼고 왼손으로 리드하는 느낌을 확실하게 느끼면서 올바른 다운스윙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.